오늘 제가 찍을 생각, 아 오늘 스크린 올 생각을 안 했네.
박사 봉주이 다리 보셨어요?
야야야.
삼각.
아대.
다 돼 있는 거 있어. 너만 몰랐네.
아 얼굴을. 오, 야.
아 얼마 안 나갔어.
왜?
잘못 맞았어.
아 얼마 안 나왔네.
어, 끝까지 땡겨야지.
원래 불러도 돼요. 우와.
왜 이렇게 엄청 가까이서 치시네 박사님?
그니까 와. 그러니까 팔로만 치셔도 돼.
아.
별로 안 좋은데?
아 이거 영상 보여주면 좋겠다. 아 있네.
나오겠지.
아 그냥 너무 유명해지시는 거 아니야?
어우.
와.
야, 그래도 낮게 쭉 간다.
아, 근데 이상하게 맞았어.
와, 거리가 나랑 똑같잖아요. 나보다 더 나가.
너 몇이었는데?
145.
너 왜 그래? Love, love, love. 이게 진짜 아무도 러프 없네. 로우흐하. GH는 어떻게 읽어야 돼? 후하. 조용히 있을게.
어, 방금 뭔 소리야? 와, 백스윙 혼자 퍼먹던데요, 방금?
어. 그랬어?
아, 꽁째나 먹고 싶다.
아, 꼼짝 맛있겠다.
그러니까 근데 너무 뺐어요, 저는. 또 너무 뺐다 혼나.
아 그래?
어, 너무 잘 쳤네.
아, 그 와중에 또 벙커야?
어이구야 on이다.
어, 아니다.
On이야 on. 아 아이고.
우와.
동훈이다.
어, 박사.
못 있겠죠?
립스틱 짙게 바르고.
립스틱이 다 지워졌나 봐.
아유.
어우, 야, 그래도 벙커는 안
아, 누가 그런 말 했지?
나.
투혼이다.
오!
아니 열렸어. 안 열렸으면 가운데 딱 on인데.
어, 나 칩니다.
아 two on도 못하고.
이거 좀 해. 오.
쳐줘.
그렇지, 신. 야, 오!
우와. 대박.
보기야? 야. 아이야. 뒷땅 맞았어.
야야야. 그러는데?
박사님 올라가나 내가 올라가나 영상에는 똑같이 나올 것 같은데 같은 사람인 것 같은데.
아, 똑같이 보기네.
어, 안 열렸어.
완전히 내가
이게.
어.
오.
영상 뭐야?
세다 세다.
어?
어, 째려보는 거 다 나와.
아니, 영상.
본인 표정 좀 봐야 돼.
아니, 무슨. 또 짧다 들어간다.
어우, 센 줄 알았어.
와. 그니까.
아, 여긴 가까운 더 찬스인데?
안 보여!
들어갔어요.
야! 진짜 다 너무 잘해.
아, 부러워.
어떻게 가든 결국 다.
보이나? 너 보이나?
와, 대박. 클럽으로 박사님 얼굴 딱 가렸어.
야 하나, 야 하나 했다.
그래서 뒤꿈치에 힘이 들어가 있잖아. 우와!
뭐가 걸릴까?
아! 와, 근데 막상 드라이버는 진짜 굴곡이 없다.
와. 그러니까.
보이나? 에, 내 거야.
아주 탁월한 선택이야.
어휴.
우와 잘 잘 꺾였다.
오, 그래도 휜다.
오.
야, 휜다.
야 나갈 뻔했는데.
거리 봐봐요.
그래 자세를 익혀가면 돼.
허리. 다시 내려가고 싶다. 오, 힘 봐.
오, 우와.
허봄춘 진짜.
아, 허리야.
와 얘도 이제 150씩 나오네. 160, 170.
와, 나보다 멀리 간다니까요, 이제.
어.
와. 아니에요, 이거는.
어.
왜 UT를 잡았지?
와우. 인사해야지.
아, 괜찮아.
여기다 인사해야지.
왜 유, UT를 배웠나? 잠깐 배우지 않았나?
네. 잠깐 배웠는데
오, 그렇지.
오!
다행이다.
봐봐, util로 util로 저 드라이브만큼 나가잖아.
어, 맞네?
좀 더 드라이버가 더 나갈 수 있는 거지.
어, 저, 어, 저,
오! 오! 하나 뽑았다.
저예요. 안 쓸 거예요?
보고 있나? 어, 바본가?
아,
저, 저 정도로 나갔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나. 어, 개구리도 아니고 홀짝 이거 아니야?
심하게 맞네.
그래도 이제 100m씩은 가자.
어이! 그래도 백.
이거 잘 치시는 점수였는데 그때.
오!
나갔다.
벙커다.
어디야?
나갔다. 안 나갔다. 에이, 러프다.
잡아줘 또.
에이.
나 범춘이 어디야?
어우!
그리고 나서 못 보고 있잖아.
어우, 저렇게. 우와!
와.
와, 벙커 넘어간 거 봐.
야, 4번으로 쳤는데 1.9m 갔어. 근데 그렇게 갈 수 있어?
그럼요. 제가 옛날에 드라이버로 2m도 갔다고요. 삑사리가 하나씩 나는구나.
아우, 야, 이상하게 나오는데?
삑사리 없는 애가
벙커다. 벙커다.
아, 왜 자꾸 이상하게 쳐지지?
벙. 그 니네들 보니까 나랑 치면 긴장하나 봐. 쳤다.
이거 영상 못 쓰겠다.
왜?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아니야.
주작 주작. 지 맘대로 조작만 해.
오.
저 열리네?
그쵸 열렸죠 지금. 너무 좋네. 어프로치 할 때 힘 다 빼라 그래. 나이스 샷.
오, 머리 맞았는데.
음.
그래도 원했으니까. 50이나 보내야 돼.
대박.
왜?
왜?
이거 남 빵꾸 났어 장갑에.
뚫렸어?
뭐 땡겨 땡겨.
아 왠지 어프로치 안, 터, 안 쳐지더라.
와.
아, 어쩔 수 없다. 목요일을 위해 양피 하나 사야겠다.
아, 왜 자꾸 뒷땅 맞아?
골프왕 이동님 올라가세요.
아.
치고 갈 거잖아. 왕 하면서.
바로 옆인데 뭐.
아, 또 쳐야 돼.
오!
나갔다.
아, 또 내, 또 내 앞으로 와.
오.
뭐
나갔어.
열로 끌고 오라 그랬네.
좋았다.
오! 야, 대박!
아.
대박.
조금 더 쌀쌀했어야 되구나.
대박 대박. 와.
와, 대박.
마음에도 없는 소리.
아, 아웃이지. 죄송해요. 정말 저희 시간. 뭐 시키?
떡볶이 시켜.
이거 하나만.
고수 떡볶이, 신전 떡볶이.
아, 아, 아이씨.
오. 그래도 더블 보기네.
맨날 파니까.
그 양반, 그 양반이라는 박사님.
너무 셌다. 아, 너무 센데?
러프다.
멀리 하나 치네.
주행하세요.
너무 센데?
안 세, 안 세, 안 세.
세.
약하잖아요, 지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이제 오르막이야. 이제 오르막이라고.
아니, 누가 봐도 지금 오르막이에요.
홀컵 중앙에서 우측으로 한 컵 전을 보세요.
이렇잖아요.
어, 좋아.
아우, 좋아.
밀다 밀다.
좀 힘들다.
누드름 그냥 괜찮아.
순한 추가 없어.
아이, 부족했어.
아, 너무 멀리 걸려.
행운의 여신이 살려주나 봅니다.
240
그러니까 나는 맛만 본다 생각하고.
배달 팁이 비싸서.
탑볼이 맞아버렸네.
그래도 제일 가까워.
아우, 아, 나 짜증나네.
약하다.
아까 잘 냈는데.
네, 뒷땅이 딱 맞았다.
진짜 너무 열받는다, 지연아. 아우, 야, 뭐야?
수정이 있는 방인데 최 박사님 유유유 써버렸다. 아유, 이거 어떻게?
그럴 수 있지.
나 막 뻥커야. 오 뭐야? 선수 같아.
뭐 같다고?
선수 같아.
아, 산소 같아 그냥.
산소?
뭐 산?
뭐지?
하면 뭘 좋아하는 그거 얘기하나?
오트 말고?
야, 나 어떡하냐? 왜 이러냐? 야?
우리가 그냥 치면 된다.
오구.
이렇게 맞지?
준비하세요.
보고 있는 집이에요, 박사님.
한 사람 내려갔는데 한 사람 다시 올라온 거 아니에요? 진짜 왜 이렇게 똑같아, 박사님?
벌써 세 번째, 네 번째. 아, 오. 오, 안 보여.
와, 파, 파.
야.
파.
오.
아이고.
야, 진짜 너 많이 실망스럽다. 그러니까 항상 건방진 사람들이 이렇게 나락을.
아 장갑 좀 사야 돼. 아 좋은 거는 사야지 파스를. 세다.
어, 야. 양파다. 어, 양파다.
컵 중앙에서 좌측 벙커로 보입니다.
잘했어. 훌륭해.
불복이었어.
어 진짜. 오. 어 드디어 박사님 나 이겼어.
우와, 슬라이스 대박.
뭐야?
야, 그렇게 꺾었네. 이렇게까지 간다고?
감사하지.
44.
너 좀 잘 가.
나가겠는데 맨날
안 나와.
누가
다행이다.
가야 되는데 여기서 톡 나가버리는 거야. 오 너무 이쁘게 치네.
아.
휴.
휘. 오야.
우와, 줌까지.
뭐야 이제 허봄춘.
오.
오, 그치?
오. 우. 그냥 갑니다.
오유 뒷땅.
요렇게 해서 퐁당.
오, 퐁당.
7번 쳐야겠다.
7번 안 했어?
5번 쳤어요.
요.
넘어가졌나?
어, 그러네. 넘어갔네. 71이다. 나 여기 너무, 어, 나 여기 너무 단골돼서 걱정이야.
16분밖에 안 남았네.
요.
진짜 이제는.
싸움.
나이스 샷.
역생생이 우후.
아 이거 진짜 잘 쳤다 이거.
어.
우와 기울게 라이까지 봤어?
오.
기뻐 기떡볶이.
근데
오 잘 붙였다.
영상에 떡볶이 먹는 거
우와 잘 붙였다.
더 붙어줘.
올려, 야!
우와. 우와 잘 붙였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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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Oh my god.
Hey hey hey.
에이, 예.
아우 그래도 안심한가 보다. 핸드폰 좀 봐라 핸드폰.
뭐라고?
24.
마스크 벗.
최 박사님 마우스. 최 박사님 정리가 안 돼 있어갖고.
오!
문 박사님 진짜 저런 게 진짜 많아.
이건 오르막이 엄청 센가 보다. 오, 야, 이 그렇게 세게 쳤는데 멈췄어.
와, 얘 버디야.
오.
아이고
아무도 말 안 해.
무서워.
어이씨, 욕먹기 싫어가지고. 욕먹기 싫어가지고 아무도 말 안 해.
어 그래도 이제 아직도 파찬스야.
그러니까.
왼쪽으로 한 컵 보세요.
오, 됐다, 파다.
와.
어.
진짜 깜찍하네.
나빠.
나이스 샷.
좀 더 굴러, 좀 더 굴러.
와.
아!
화장실 간 줄 알았네.
여자애한테.
저 말이에요.
보세요.
화부터 낼 거야?
나한테 한 얘기지?
아니야.
양파 될 뻔했다.
아, 더블이었어요.
와. 어, 나 꼴등이네.
레디
왜? 셋 다 동타 아니에요?
아니, 나 6이야, 6.
아, 5, 5, 6이구나.
신중하게 해야지.
항상 신중했는데. 오, 잘 갔다.
아, 진짜 얘 슬라이스 엄청 강하다.
근데 왜 저렇게 굴러? 야, 그 와중에 내려와? 잘했네. 옆에 꽃 이쁘다.
응, 나 진짜 예쁘네. 장미다. 가시에 걸렸으면 좋겠다. 오.
와, 진짜 세.
그러니까 나도 안 꼬부러지고 펼쳐지면 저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 정도 갔을 텐데.
진짜 부러워. 걸렸으면 좋겠어.
구겨 미안.
봄춘님 한 번 더 집중해서 스윙하세요.
잘했어.
그렇게 소리 쳐줘야 된대.
허봄춘님
그래야 다른 데서 안 맞는데.
아, 아 뭐야 감을 잃었다.
그러네. 우리밖에 사람이 없는 거 보면.
어, 근데 아까 여기 있던데요?
어디 떨어졌다. 러프 on? 러프 on? 러프?
없어.
거의 다 갔네.
아 이거 건드리시면 안 되죠, 선생님.
아 죄송. 저 괜찮아지지 않았어요?
충분하니
아니요, 선생님.
아 죄송합니다.
아 아까 딱 잘 잡아놨는데.
죄송합니다.
Nice on. 어, 러프?
에휴.
근데 우리 여기서 먹고 있는 거 올리면 신고당하는 거 아니야?
응. 먹어도 돼.
나 웃었다.
잘했다.
아, 씨, 너무 짧다. 야미?
아.
아, 진짜 나야. 아, 진짜.
아.
제일 순한 걸로 시켰네.
네.
내리막길이다.
대박 대박 멋있어. 타이거 우즈 같아.
오. 근데 와 내리막이 심하구나.
어, 들어갔다. 뭐야? 아.
보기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쉴 때에는
두 클럽 이상
하나 먹었어.
아, 좋았어야지.
커피 하나로 합쳐도 돼요?
아.
아니, 퍼먹어.
어, 비빌라고.
아니, 그냥 퍼먹으라니까.
비빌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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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오!
대박.
보고 있나? 보고 있나? 만들어줬다.
그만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자꾸 만들었대.
음, 비비다 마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이거 오지 말고.
Thank you.
어, 빨간 거 어디에서. 맛있어, 맛있어?
감사합니다. 먹느라고 뭘 했는지도 보지도 않고. 아, 그 이상했어.
왜 슬라이스 났어요?
아, 그림 이상했어. 맞을 때도.
가십시오. 아빠로 피곤해.
잘 쳤다!
아, 이거 넘어간다.
근데 신속항원 그러면 10시 출근인가?
오야, 다행이다.
누가 대답 좀.
네.
너도 맞고 들어오겠지. 어, 별안 눌렀어.
이어서 220.
아니,
아, 유정이 막.
이력?
왜 저러지? 어, 저 들어와?
오비다.
네,
동훈아 왜 그래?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지정 확인하세요.
이건데 계속 있겠는데?
너무 멀다니까?
너무 멀어.
아 진짜.
멀지가 않아요.
진짜 아 너무 멀다니까?
이렇게 쓰라 그랬는데?
아 그래? 어, 너무 먼데?
연습 스윙 한번 하고 하지.
그래 천천히 해. 급할 거 뭐가 있어.
말 안 들을 거지?
어 안 듣지.
어, 아니요, 아니요. 돌렸어요.
아, 배불러서 안 드시는 거예요?
진짜. 아니 잘 치고 싶어가지고.
와, 왜? 그럼 뻗으래요.
아, 너무 야, 이상하게 맞아.
오, 잘 갔네. 드로우까지.
어우. 왜 저걸 더 잘 치지?
저기 땅에 시계 맞았는데.
아 미쳐버리겠네.
이 목사님 집에 가서 또 얘기하면 혼나.
아, 잘 쳤. 또 나다.
아, 왜 자꾸 여기가 이렇게 아프지?
아, 나, 나.
어우, 잘 쳤다.
어우. 저거 칠 때까지 기다렸지. 어, 다 왔네.
아유.
아, 진짜.
아까 5m.
이면 안 되는데.
아유, 이거까지 잘 맞네.
뱀춘 15m.
어두운색 바지에 흰 신발에 시계 하나씩 차고 있고. 무슨 시계 또 여기 손에 차있어?
어, 여기 하면 걸 불편하더라고요. 어, 저 박사님. 아.
어, 뭐지?
선방하고 있었는데.
우와.
와우. 진짜 84 되네.
아, 멋있다. 그래도 우리 이제 보기로도 만족을 안 하는구나.
보기는 박수도 안 쳐줘.
파3. 왜 이렇게 길어? 오, 붙었다 이거.
이거 뭐야, 파3야? 파3인데 왜 이렇게 길어?
그러니까 util.
가운데다가.
음. 오!
아 나갔어.
아니, 안 나와.
맞아라. 들어와. 아이고, 아유, 나가네.
괜찮아요.
음, 맛있어.
맛있어요? 어, 진짜?
음, 조금.
동훈이랑 반 나눠 먹으면 되겠다.
누가?
저 안 먹어요.
안 먹으면 돼요?
나 혼자 먹어.
음!
완전 땡글땡글해.
너무 깨끗깨끗해.
음. 어, 잘 먹다. 약간 뒷땅이지?
네.
완전 직장인데? 어, 나랑 그냥 아예 드라이버로 주네?
아, 자꾸 벗어나지? 였던가 바보였던가 이렇게 못 치던가.
땅을 왜 이렇게 다 신나게 치냐? 그래 잘 봤네. 이 영상 보니까 친구들 다
어, 내 친구 이번에 나 왜 이렇게 움직여?
와우.
골프 이동님.
와우, 잘 맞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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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아쉽지만 마무리까지.
나이스.
잘했어. 쪽쪽 빨아먹는 거 자체가 안 좋아.
이거 계시면 되겠다.
너무 좋을 것 같아.
음.
그것도 내일 회의인데.
보기였는데.
어, 왜 이렇게 세게 쳐? 선생님 그래도 아 샷이 좀 그랬나?
올라.
몰라.
아랍인들인 줄 알았네.
음?
오, 슬라이스는 여전하네.
나간다, 나간다.
계속 슬라이스 칠 거면 살살 치는 게 낫겠다.
위험한데? 아, 잘 탔다. 잘 탔지.
그러니까 나 원래부터 그 사람한테 배웠으면 좋겠어. 어휴, 뭐 뒷땅 맞았는데 왜?
오. 아니 훅으로 그냥 들어왔어 나가는 거. 이렇게 갔어요 완전.
삐었어?
어 UFO야.
나갈 뻔했어. 그래, 제가 잘 맞잖아.
야. 정 박사님이랑 거의 삐까삐까 하겠어 드라이브 이제. 너무 잘 쳐서 그래.
벙커지만 잘 보셨네요.
여자치고 너무 잘 쳐서.
감동받았어.
감동받으셨어요? 울지 마세요.
으, 으.
이 세상 사람이 아니신 것 같아요.
우와, 원 올려버리는 거야. 힘으로 그냥 막 미친 듯이.
박사님이 너무 좋아.
우와, 우와, 진짜 올리는 줄 알았어?
짜다. 아니야.
어우, 씨, 멈춰, 씨.
공 타고 내려간다. 공 타고 내려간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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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와우.
오, 잡았어.
진짜 저.
아우. 야!
땅인 건가? 벙커다 또. 와우.
힘을 너무 쓰나? 공만 보면 미치는 자. 미치.
너무 코로 웃었어 지금.
아이고. 어우, 야, 간다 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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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유.
멈춰!
멈췄어 또. 나야.
음.
아, 아 머리 떴어.
Good.
음. 왜 이렇게 다 뒷땅을 맞을까?
어 나이스. 아깝다.
아, 세다.
조심. 어 센데.
어!
오, 안 나갔다.
오.
아.
나 그래 트리플에서 끝난 거예요.
근데 조금 빨리 쳐야겠다. 응. 조금만 더 빨리 쳐야 가겠다.
아, 그만 들어가. 더블인가?
와, 너는 그래도 더블.
어, 나간다.
안 나갔다.
어, 안 나갔다. 야.
이야.
아,
어, 왜 저렇게 멀어? 조금씩 거리가.
실망하지 마세요.
실망하지 말래요.
돼요.
진짜. 설마 저, 저 매트도 뒤에 서는 거야?
오, 네 발자국.
진짜 프로님 반발자국 막 이렇게 조금씩 뒤로 가라 그러는 거야.
땅은 가능하세요.
조금만 뒤로 가자. 팔을 딱 뻗었을 때 거리에 맞게.
야, 돌려갖고 칠 거야.
뭘! 더 번져 떠야 돼.
조사 대상
어, 나 멀리건 있어. 왜?
또 뒤꿈치. 이거 왜 뒤꿈치로 회전해?
아니야, 우리, 아니야, 우리 말은 듣지 마. 어, 뭔 소리야?
개똥으로 친 소리야.
아, 지금 왜 이래. 아, 지연아, 알았어.
와, 진짜 알았어?
아니?
그래도 이제 130가.
어, 역시 회상 존나 싫어. 치고 간다. 치고 간다 볼까?
아유.
치고 간대.
아니, 아이언 25.
야, 그 와중에 페어웨이야? 많이 갔다.
이제 힘이 좋아져갖고. 어우, 좋았다.
안 좋아한데? 너무 소리 이상했는데? 저만 거예요?
아니, 공 달았어.
아, 좋다.
나한테 말렸어.
어, 그래 들어갔어. 러프까지 들어갔다, 야. 저기 뭐야? 너 저기 빨간 데 안 가겠지?
우리 회전 앞에까지만 가.
그 앞에까지? 모험하지 마요.
오야, 완전 다르게 맞아.
어디야?
올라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연습이랑 진짜 다르게 쳤어.
오!
아씨, 너무 아프네. 빠진다. 아, 안 빠진다.
빠지지?
힘으로 밀어내는구나.
쳤다. 근데 여기 해운대이긴 하다. 홀이 익숙하긴 하네.
아, 진짜 나는 무조건 저기 벙커인데.
말라 그랬어, 프로님.
와우. 오!
와우.
오!
진짜 대박 났어.
와. 와, 진짜 조금짜리 잘하네.
아유, 넘어갔네, 하프인데.
오! 쎄! 멈춰! 그만!
쎄, 쎄.
아, 더 올려쳤어야 되는데.
응, 다 먹었어.
나머지는? 더 먹을 것 같아.
어, 들어갔다.
우와.
와.
오, 파다. 대박.
파5에서
파5에서 파야?
장가물이 끝났습니다.
몇 개야?
와.
18개?
와, 13개.
더블 보기네, 더블 보기.
더블 보기에도 110 안 넘어가.